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 1절부터 교독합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가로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하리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 이르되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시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라 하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으로 명하여 그일라로 내려오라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그리고 일어나 그 사람들이 와서 그들을 내어 넘기리라 하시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하루에 요새에서 있었고 또 십거냐 성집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우리가 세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는데 그게 뭐냐면 첫째는 상식 이하의 삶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몰상식한 삶입니다. 두 번째는 상식 수준에 머무르는 삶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의 삶인데 상식을 뛰어넘는 삶입니다. 몰상식한 삶, 상식적인 삶, 상식을 뛰어넘는 삶. 상식을 뛰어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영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은 뭐냐면 상식적인 삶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일어난 대통령이 하신 일은 어떤 일이냐? 몰상식한 일입니다. 그걸 두둔해서는 안 됩니다. 믿는 사람들이요. 저는 처음에 계엄 선포를 이렇게 했을 때 하야하시겠다, 그냥 곧바로 그랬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건 상식적인 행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믿는 분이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대통령을 세웠다 그러면 대통령이 하셔야 될 일이 뭐냐? 상식적인 수준, 양심적인 수준, 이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여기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몰상식한 것이 아닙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것과 몰상식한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몰상식하고 상식 이하의 삶을 살아간다. 그건요, 불신앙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하면서 몰상식한 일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지 상식 이하의 삶이 아닙니다. 이단들을 보십시오. 이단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열렬히 섬긴다고 하는데 상식 이하의 행동들을 하는 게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게 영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블레셋 사람이 이 블레셋과 변경 지역에 있는 그일라라고 하는 곳을 이렇게 침입하게 됩니다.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탈취하다이다. 이 타작마당을 탈취하다는 것은 이게 뺏으려고 이제 침입을 한 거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보통은 이런 질문을 안 하죠. 지금 내가 쫓겨다니는 위험한 입장인데 내가 누구를 도와? 이런 생각이 당연하거든요. 보통 사람 상식선에서 보면 이런 생각이 당연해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시고 또 심지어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깨달았잖아요. 가드왕에게 갔다가 미친 짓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나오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자기도 어떻게 보면 보통 사람의 상식선에서 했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그걸 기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것을 배웠던 다윗이 이 그일라를 블레셋 사람들이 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부담을 느낀 것이죠. 보통 사람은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 내가 누굴 도와줍니까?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이것을 묻습니다. 영적인 사람은요, 회피하지 않는 거예요. 보통은 지금 내 형편에서 내가 누구를 도와 하면서 내 주변에서 일어난, 나에게 들려온 이런 소식에 대해서 눈을 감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까? 그러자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자, 이게 상식을 뛰어넘는 거예요. 이건 몰상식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상식 수준에서 살던 다윗의 부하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지금 우리가 뭐 병력도 얼마 안 되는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운다? 이것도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 다음에 블레셋 사람과 치면 이 다윗이나 다윗의 부하들이 보면 후방에서 사울이 자기들을 잡으려고 온다면 이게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일라를 도와서 거기서 이렇게 블레셋과 싸울 때 그 뒤에서 사울이 이렇게 오면 이거는 앞에서는 블레셋, 뒤에서는 사울이 치러 오는 완전히 이거 피할 수도 없는 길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누구보다 잘 알아요. 다른 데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지정학적 위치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염려 때문에 유다에 있는 것도 지금 순종해서 유다에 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이 정도면 좀 하나님 우리가 순종한 건데 이 정도 순종한 것을 하나님 좀 알아주시지, 여기서 어떻게 또 그일라까지 칩니까? 이거는 완전히 우리가 도망갈 수 없는 위치로 들어가는 것이고, 블레셋과 싸운다고 하는 것도 이것도 확실하지 않은 것이고, 뒤에서 사울이 쳐들어올 텐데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거예요. 이건 상식적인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이 상태에서 또 묻습니다. 다시 묻자온대 하나님께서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그리고 여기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블레셋과 싸우는 전투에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크게 이기게 하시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게 하십니다. 이거는 군량미나 이제 군인들이 먹어야 될 걸 가져왔겠죠. 이걸 끌어오게 된 거예요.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상한 문제. 사울이 후방에서 공격해오는 일입니다. 사울도 군인이기 때문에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칠 리가 없습니다. 다윗이 그일라로 갔던 것을 이렇게 누가 전합니다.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여기 갇혀버렸다. 아, 이거는 좋은 기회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기회다. 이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고 있는 사울에게 하나님이 사울을 도와서 다윗을 죽이는 일에 나를 도우셨다. 이게 억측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억측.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더 깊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이 섭리의 과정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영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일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일입니다. 다윗을 내 손에 붙이셨구나. 아니었어요. 우리는 함부로 억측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길은 누구에게 인도하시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길을 인도하십니다. 평상시에 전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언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하는지 아십니까? 정작 내가 뭔가 중요한 이득의 문제가 생기면 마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합니다. 하나님은 보통 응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평상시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그 길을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반드시 영적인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사울은 하나님을 전혀 경외하거나 순종하지 않았는데 되어지는 일을 보고 자기 지혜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나한테 붙이셨다 해가지고 가자 이렇게 한 거예요. 이 사울의 모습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평상시에 경외하지 않았는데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 그거를 내 생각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내 생각으로 그 일은 이런 결과고 이런 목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요, 상식선에서 양심선에서 순종하는 것이 순종이 아닙니다. 영적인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믿는 사람들은요. 이 영적인 순종이 어디서 오느냐? 평상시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영적인 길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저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지 않는 분한테 묻지 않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그게. 예수님을 믿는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할까요? 뭘 앞으로 어떻게, 이런 거 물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안 믿는 사람은 상식선에서 양심선에서 하는 걸 원하시지만 믿는 사람은 영적인 차원이 있는데 그 영적인 차원에 불순종하고 있는 사람에게 어떤 나의 길을 의지하고 나의 길을 묻고, 이거는 지혜로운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이게 정말 하나님 뜻이 뭘까? 이해가 안 되고 해석이 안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누구한테 물어야 되느냐? 영적인 사람한테 물어야 돼요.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인데 기도하지 않는 분들은요, 100이면 100 영적이지 않은 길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이게 하나님 뜻이다. 다윗의 부하들은요, 전부 다 그일라로 가면 안 됩니다. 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다윗의 부하들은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그런 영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을 또 무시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다윗이 그들의 의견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또 묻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다수를 통해서 나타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다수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지 않아요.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우리는 민주주의 이런 사고방식에 익숙해가지고 다수의 뜻이 하나님 뜻이다. 안 그래요. 영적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합니다. 물론 그것을 제외한 대다수의 일들은 양심적인 선에서 그리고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을 모읍니다. 그러나 영적인 일은 영적인 사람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사울이 행한 일은 영적인 일이 아니라 인간적인 일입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통령이라는 권세를 참 함부로 말하기 제가 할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번 일은 결코 올바른 일이 아닙니다. 그거 두둔하면 안 됩니다. 믿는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대통령이라도 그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어떤 기준이라 해야 되느냐? 상식선에서 양심선에서 해야 된다. 세상의 일들은 적어도 하나님께서 그 기준을 요구하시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몰상식한 일에 대해서 우리가 두둔하거나 옳다라고 하면 안 된다. 우리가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나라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물었던 것처럼 믿는 사람들은요, 상식선에서 양심선에서 판단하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 나라 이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게 교회가 해야 될 일이다. 지금 우리 교회도요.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지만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로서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 이 상태에서 하나님이 올바르게 여기시고 기뻐하시는 뜻대로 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기도하십시오. 세상적으로 기도하지 마시고 영적으로 기도하십시오. 마지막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그일라를 도와줘서 그일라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뒤에 후방을 치려고 이제 온다는 소식을 다윗도 듣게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그일라를 도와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일라 사람들 내 편이다 생각하잖아요. 영적인 사람들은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기 때문에 그들이 내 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이 여기서 지혜로운 것이, 보통 사람은, 상식선에서 보통 사람은 그일라 사람들 내가 목숨 걸고 도와줬으니 이렇게 위험에 처했을 때 날 도와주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상식선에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영적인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자기를 치러 오겠습니까? 한 거예요. 내려오리라. 그러면 그일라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하잖아요. 사울이 쳐들어오면 다윗과 한편이 되면 모반한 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날 도와주리라 보통 생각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물어요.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넘겨주리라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상식선에서 행동하지 않고 그 성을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사울은 다윗이 도망갔다는 얘기를 듣고 가는 것을 멈춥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사울이 내려오리라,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팔아 넘기리라 했는데 그 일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났어요. 왜 안 일어났어요? 다윗이 순종했기 때문에 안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숙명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버려야 될 잘못된 숙명론이 뭐냐? 하나님이 예정하셨으면 예정한 일이 이루어질 거다. 그런 쓸데없는 생각들 버리십시오. 많은 분들이 이상한 예정론, 이거는 예정론이 아니라 잘못된 숙명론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고 그러면 우리가 안 해도 할 것이다. 이런 생각들 버리셔야 돼요. 불신앙입니다. 우리가 전도 안 해도 하나님 구원할 거다. 우리가 기도 안 해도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것이 쓸데없는 예정론을 빙자한 쓸데없는 숙명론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안 이루어지고 기도하면 이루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이루어질 일이 있고 불순종하면 이루어지지 않을 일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기도하지 않아도 순종하지 않아도 하나님 뜻이면 이루어진다. 이런 것들이 쓸데없는 가짜 예정론, 엉터리 숙명론입니다. 이 숙명론 벗어나야 됩니다. 기도할 때 기도하셔야 되고요. 순종할 때 순종하셔야 되고요. 영적인 일을 감당해야 할 때 감당하셔야 되고요. 그런 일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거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불신앙입니다. 영적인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순종했기 때문에 사울이 내려오는 일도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겨주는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숙명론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 하나님 계획하신 게 이루어진다. 이건요, 성경의 말씀이 아닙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잘못된 숙명론에 빠져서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뜻을 묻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러면서 그래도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거야. 좁은 길 걸어가지 않으면서 그래도 날 구원하실 거야. 이런 잘못된 생각들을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좁은 길을 걸어가야 천국의 문에 이르게 됩니다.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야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갖는 잘못된 숙명론이 뭡니까? 내가 육신적으로 살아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실 거야. 그런 일 없습니다. 우리가 이 잘못된 숙명론을 버리고 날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따라가는 이 믿음의 순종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것, 이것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